어, 이 새벽 함께 보실 말씀은 로마서 십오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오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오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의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차서 능히 서로 권하는 자임을 나도 확신하노라. 그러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대략 너희에게 썼노니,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자랑하는 것이 있거니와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그 일은 말과 행위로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으며, 그리하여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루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노라. 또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기를 힘썼노니 이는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기록된 바 주의 소식을 받지 못한 자들이 볼 것이요 듣지 못한 자들이 깨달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 이 본문 말씀 가지고 은혜로 살아가는 삶, 은혜로 살아가는 삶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제 로마서의 마지막 부분에 이르러서 그 마지막 부분의 시작을 알리는 단락입니다. 어, 바울은 오늘 본문 십사 절을 어떻게 시작하고 있습니까? 내 형제들아 라고 하면서 어, 이제 이 편지를 마무리하기 위하여서 다시 분위기를 환기시키고 있는 것이죠. 지금 편지를 받고 있는 로마의 성도들이 다 선하고 또 지식이 있어서 서로를 권면할 수 있을 만큼의 그 수준이 된다라고 바울은 확신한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런 그들에게 바울은 담대하게 몇 가지를 이야기한다라고 하면서 오늘의 본문을 시작하고 있죠. 자, 그러면서 십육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육 절 말씀 다시 보면요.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자, 바울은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를 이야기하면서 이 은혜는 자신을 이방인을 위하여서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게 하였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을 이방인을 위한 사도라고 늘 이야기해 왔죠. 그렇게 소개해 왔습니다. 그것이 바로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또 하나님이 자신에게 맡기신 사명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방인을 위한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 또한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이라는 이 직분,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것이 있었으니 그것이 바로 은혜였던 것이죠. 은혜. 바울은 은혜로 사명을 감당해 왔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은혜는 사명을 위해 주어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은혜를 입었습니다. 먼저는 구원의 은혜를 입었죠. 죄인된 우리, 영원한 형벌을 받아 마땅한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자, 그런가 하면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를 구원의 은혜로 끝이 내는 것이 아니죠. 우리는 매일 은혜를 입고 있습니다. 여러분, 매 주일마다 예배를 마치고 나갈 때 우리가 입으로 무엇을 고백합니까? 은혜 받았습니다. 은혜 받았습니다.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또 우리가 찬양하는 가사는 어떻습니까? 모든 것이 은혜, 은혜, 한없는 은혜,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우리에게는 매일 은혜가 주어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냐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은혜는 사명을 위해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를 받으면 사명을 능히 넉넉히 감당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은혜 받으면 담대하게 사명을 수행해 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사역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은혜로 충만하면 모든 사역을 능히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은혜가 없으면 어떡합니까? 우리의 힘과 노력만으로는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먼저 은혜를 받아야 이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은혜 없이 사명을 감당하면 그때부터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또 그런 관점에서 볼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는 그저 나 한 사람 좋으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은혜를 받아서 그냥 내가 기분이 좋고 내 삶이 풍성해지는 것으로 그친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목적에 부합하지 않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나를 넘어서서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는 데까지 이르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분을 영접하여 새 사람이 되었죠. 그렇게 새롭게 되어서 누리는 그 기쁨, 환희 속에서 그냥 그렇게 살아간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바울에게 주신 그 은혜의 목적에 부합하지 못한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바울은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그 은혜로 이방인을 위한 사도라는 그 사명, 하나님이 맡기신 그 사명을 감당해 나갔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은혜를 입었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이 있다면 그 사명을 능히 감당해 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바울은 오늘 자신이 은혜를 입어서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모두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진 직분입니다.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제사장의 직분을 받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제사장의 임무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백성 사이를 이어준 역할이 제사장의 직분이죠. 하나님과 단절된 관계가 회복되도록 하는 것이 바로 이 제사장의 직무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는 이것을 복음을 통하여서 수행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복음의 제사장의 직분입니다. 어, 요즘에 우리 순장반에서 우리 순장님들과 함께 책을 함께 sharing하고 있는데요. 이번 학기에 sharing하고 있는 책이 이 선교적 삶에 대한 책으로서 살아 움직이는 교회라는 책입니다. 어제 그 책 sharing하면서 나눴던 나, 내용 가운데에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이 그리스도의 제자로 부름받은 모든 성도는 자신이 있는, 자신이 살아가는 그 삶의 현장에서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해야 한다는 것이죠. 자신이 있는 곳에서 하나님의 그 은혜, 구원이 필요한 사람들을 하나님과 연결시켜주는 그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선교사의 임무고 선교적 삶, 선교적 교회의 기초라는 것이죠. 우리 모두는 그러한 삶으로 주님이 불렀습니다. 부름받은 존재들입니다. 우리는 이제는 복음을 가지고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는 선교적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 사명은 동일하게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다만 은사가 다르고 소명이 다르기 때문에 서로 다른 은사와 소명으로 각기 다른 사명을 감당할 뿐이지만 이 선교적 사명이라는 것은 우리 모두에게 동일하게 주어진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받은 그 은혜를 가지고 복음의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바울은 그렇게 이방인의 사도요 복음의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해 나갔죠. 자, 그러면서 자신이 행한 일을 자랑하기를 원하였습니다. 자, 오늘 보면 십칠 절 말씀 보면요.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자랑하는 것이 있거니와. 자, 바울은 자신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자랑할 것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가 자랑하는 하나님의 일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자신의 사명이었습니다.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였던 그 사명에 대하여서 자랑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그 다음 십팔 절에 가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자, 바울은 자랑을 하는데 자신의 업적을 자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 자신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통하여 이루신 하나님의 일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말하지 않겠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 이상 부풀리지도 않고 애써 겸손하게 깎아내리지도 않습니다. 그저 자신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있는 그대로 이야기함으로써 하나님이 이루신 일들을 자랑하는 것이죠. 네. 우리 한국 사람들의 특징 가운데 하나가 겸손을 아주 미덕으로 삼고 있기 때문에 이 겸손이라는 덕목을 자칫 오해하여서 내가 한 일들 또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하신 일들을 말하는 것조차 이것이 겸손하지 않는 자세라고 여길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상 부풀리지도 않고 애써 겸손하게 깎아내리지도 않고 그저 나를 통하여 하신 하나님의 일들을 그대로 이야기함으로써 하나님이 이루신 일들을 자랑하는 것, 이것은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인 줄로 믿습니다. 결국 그것을 통하여서 바울이 원하는 것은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사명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자랑함으로써 하나님이 영광 받기를 원했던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자랑해야 합니다. 무엇을 통해 자랑합니까? 나를 통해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통하여서 자랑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나를 통해 하신 일들을 드러낼 때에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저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제가 한 그 일들을 통하여서 그 일들을 사람들에게 말함으로써 정말 하나님을 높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맡기신 그 사명, 그 직분, 또 그것이 교회든 가정이든 직장이든 어디에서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맡기신 사명과 직분이 있다면 그것을 감당해 나감으로써 하나님이 그것을 통하여 여러분을 통하여 이루시는 그 일들을 통하여서 마음껏 하나님을 자랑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바울은 이것을 이야기하면서 자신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이렇게 열거하고 있습니다. 자, 십팔 절 마지막 부분부터 다시 한번 보면요. 그 일은 말과 행위로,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으며. 자, 표적과 기사의 능력, 또 성령의 능력으로 행하신 일, 이것은 우리가 쉽게 이해가 갑니다. 그런데 제일 앞에 뭐가 나옵니까? 말과 행위가 나옵니다. 우리의 말과 행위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나타내고 드러내고 자랑하게 된 것이죠. 이것이 바로 바울이 말한 삶의 예배 아닙니까? 또 이것이 바로 우리가 복음의 제사장의 직분을 우리의 삶에서 수행해 나가는 선교적 삶인 것이죠. 우리가 선교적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의 말과 행위라는 것입니다. 아까 잠시 언급했던 그 책에 보니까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선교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그 사람의 삶과 태도, 즉 존재 자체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우리의 존재 자체가 메시지인 것이죠. 우리의 존재 자체가 곧 선교의 수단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말과 행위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로 우리는 하나님을 자랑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의 하루의 삶 가운데에 우리가 하는 말, 또 우리가 하는 행동 하나하나를 복음을 위하여서 또 제사장의 직분을 위하여서 행하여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에게 맡기신 그 사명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특별히 저와 여러분의 말과 행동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드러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은혜를 입고 그 은혜를 입은 자답게 사명을 감당해 나가면서 하나님을 마음껏 자랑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